<clears throat> 자, 자, 오늘도 나가보실까? 자, 그래니 익스트림 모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일단 창문 열고 가줍시다. 이거 떨어뜨리고, 자, 열고, 다시 이거, 오, 두 개 찾았네. 자, 오, 벨소리 났네. 자, 다시 도망가 주시고, 그리고 어그로 끌면서 찾아줍시다. 오, 무기 열쇠. 이걸로 이제 석궁으로 할머니 찌를 수 있죠? 자, 여기 곧바로 문을 열고, 오늘 이제 익스트림 모드를 제가 해보는데, 이제 7분 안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이네요, 유튜브 영상. 자, 할머니 어딨어요? 제가 지금 익스트림 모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빼내주고, 자, 갑시다. 오, 여기 망치 발견. 망치로 일단은 액자도 이제 떨어뜨렸으니까 망치로 일단 문 좀 뚝딱거리고 뚝딱 그렇게 패고, 이제 3층으로 올라줍시다. 3층으로 올라가서 나무로 이제 여기 길을 연결할게요. 자, 이렇게 쉽게 건너가지고 CCTV 부수고, 자, 이 정도면 이제 할머니가 올라오겠죠? 그때 이제 바로 내려가 줍시다. 자, 할머니 헷갈리게 할게요, 그냥. 자, 다시 이번엔 지하로 내려가서, 자, 이 문 뚫고 갑시다. 알고 보니 생각보다 쉬워요. 자, 이 배터리 얻었고, 자, 배터리를 이제 여기다 두고, 자, 오! 가위 얻었네? 가위손 얻었어요. 가위손을 얻고, 다시 지하.
일단은 할머니가 지금 모르고 있죠. 자, 일단 지하에 가서 여기 뜯어야죠. 뜯어야지 이제 뭐 도움이 되니까. 자, 문도 이제 이렇게 뜯어주고 스크류를 얻었네요. 스크류바. 자, 스크류바를 일단은, 자, 일단 창문 열고 여기 들어옵시다. 이게 스크류바가 여기서 쓸 데가 있어요. 자, 왜냐면 이제 여기를 이제 못을 열어야 되니까 계단 쪽은 이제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이걸 내리면 이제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창문으로 다시 도망치고. 오, 그래니네요. 오, 깜짝아. 자, 어우, 죽을 뻔했어요. 잘못하면. 자, 잘못하면 이제 죽기 때문에. 아, 네. 자, 빨리 숨어줍시다. 자, 어우, 깜짝아. 그래니 때문에 이거 놀라네. 자, 이제 계단 쪽. 자, 계단 쪽 이거 못을 열어주고, 이제 이 열쇠를 사용해 줍시다. 오우야. 제가 이제 그래니 연습하려고 이렇게 시간을 걸었긴 한데, 만화도 이제 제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 그리고 포기할라 생각했습니다. 자, 문 닫고, 문 닫고, 가자. 자, 여기 이제 환풍구. 이거 이제 찍. 자, 이 열쇠를 얻었죠? 이 열쇠도 이제 쓸 데가 있으니까 일단 3층으로 올라오게 만들어주고, 자, 내려가 줍시다. 자, 할머니, 자, 소리 들죠? 자, 소리 못 들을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오, 야, 이걸 얻었네. 자, 금고에서 이걸 얻었네요. 자, 이것도 이제 저기 쓸 데가 있어서. 자, 한번 지켜보시죠. 자, 일단은 익스트림 모드에서는 진짜 매우, 자, 이렇게 우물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 뭐 튀어나오거든요. 우물에 뭐 아이템 같은 게 여기 있어요. 자, 일단 근데 익스트림 모드라서 최대한 빨리 해야 되는데. 멜론을 얻었네요. 자, 일단 멜론을, 자, 그럼 멜론을 이렇게 칼로 자르면 뭐가 있어요? 아, 열쇠를 얻었네. 근데 수박이 열쇠를 왜 열어놔? 자, 일단 배를 올리게 해주고, 자, 타이밍을 노리다가, 자, 창문 뛰어보내기. 자, 이제 피신하고, 자, 이제 여기 이걸 엽시다. 자, 덫은 이제 상관 말고 피해 주시고, 자, 망치는 이제 쓸데가 별로 없죠. 망치는 그냥 이제 쓸데가 없고, 자, 이제 배터리로 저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도 이렇게 열어 착용해 주시고, 자, 서랍도 한번. 오, 코드 나왔네요. 오늘 되게 운 좋네. 자, 코드, 그리고 이 열쇠, 코드를 떨어뜨리고 이 열쇠도 사용할 때가 있으니까. 와, 근데 이거 7분 안에 깰라니까 진짜 어렵다. 자, 일단은 익스트림 모드 10분 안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그래니를 좀 오랜만에 하거든요. 자, 오, 마스터키. 자, 이제 저걸 이제 그래니, 아, 튀어. 망했어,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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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됐다. 오, 깼네요. 자, 이렇게 깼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